가버나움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사람들은 그분의 권세 있는 가르침에 놀라움과 경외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회당 안에 있던 한 귀신 들린 사람이 갑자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은 우리를 멸하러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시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러자 귀신은 그 사람을 심하게 흔들며 크게 소리 지르다가 즉시 떠나갔습니다. 순간 회당 안은 놀라움으로 가득 찼고 사람들은 서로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귀신에게도 명령하시니 순종하는구나. 그날 이후 예수님의 이름과 권능의 소문이 가버나움과 온 갈릴리 지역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예수님의 한 말씀에는 귀신도 두려워하며 순종할 수밖에 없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 된 일이냐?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귀신들에게 명하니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까? 다. 예수님의 기적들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분의 기적을 잊지 않고 오늘 나에게도 순간순간 일어났음을 몸으로 느끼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